갔는데 마지막으로 잠깐만 더 이야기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런데 법인카드보다 더 심각한 게 있어요. 법인카드보다 더 심각한 게 뭐냐면은 그 보좌관이 어떤 보좌관이냐? 김병기 의원실에 막내 보좌관이 확인서를 썼어요. 언제 확인서를 썼냐면 2025년 올해 12월 19일자로 확인서를 썼어요. 확인서를 썼는데 그런데 뭐라고 확인서를 썼냐면 내 텔레그램 방을 누구에게도 보여주거나 아이디를 넘긴 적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김병기 의원이 12월 25일에 크리스마스에 막 열받아가지고 여의도 맞돌이들이 이런 놈들입니다라고 하면서 자료를 대공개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빵 하고 터뜨린 건 좋았는데 그거는 불법 취득 자료다. 아니, 그걸로 인해 가지고 보좌진들한테 타격이 갈 거예요. 그런데 타격이 요 정도 갔다라고 하면 김병기 의원의 타격이, 그 칼을 갖다가 김병기 의원이 휘둘렀어요. 휘둘렀는데 뭐 이런데 이렇게 싹 거졌어. 그래서 이제 보좌관들이 6명이 맞돌이들이 맛이 조금 갔어. 근데 칼을 갖다가 휘둘렀는데 저 같은 사람이 검도 아무것도 못하는데 막 열받는다고 막 이렇게 막 싸움하듯이 이게 칼이라고 쳐봐 막 이렇게 하다가 어떻게 했느냐, 내 팔 잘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다. 그러니까 상대방은 제대로 베지도 못하면서 자기 팔만 잘리게 생겼다. 왜 그러는가? 그 보좌관이 인터뷰를 했어요. 누구랑 <laughs> 인터뷰를 했느냐? 한겨레랑 인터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상해. 제가 봤을 때 뭐 조선일보나 아니면 동아일보나 하다못해 중앙일보랑이라도 인터뷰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한겨레랑 인터뷰했어요. 한겨레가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는 겁니다. 보좌관이 막내 보좌관이었어요. 어떤 보좌관이냐? 의원실엔 뭐 4급이 2명 있고 뭐 5급, 6급, 7급, 8급, 9급 있고 인턴 있지 않습니까? 인턴이었대요. 인턴이었다가 아마 9급으로 승진을 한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이 보좌관이 한겨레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작년 12월에 해고 통보를 받았을 때 느낌이 싸했대요. 어떤 느낌이 싸했냐면 혹시 의원님이 내 PC를 몰래 봤나? 왜냐하면 해고 통보할 때 불러, 6명 불러. 의원실로 야 니네들 다 들어와. 그러면서 뭐 말로만 했겠죠. 니네 여의도 맞돌이 알지? 그러면은 유구무원이었겠죠. 네? <laughs> 깜짝 놀래가지고 야 니네 여의도 맞돌이가 뭔지 알지? 6명. 네? <laughs> 우리가 여의도 맞돌인데? 이런 이야기 못하고 저인데요? 이렇게 말도 못하고 네? 이랬겠죠.
내가 다 봤어. 나가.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우리 다시는 만나지 말자. 그래서 제가 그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남자랑 여자랑 서로 사랑을 해. 그런데 남자는 재벌집이야. 여자는 되게 이렇게 어려운 집이야. 근데 여자가 너무 이뻐. 그런데 남자가 이 여자를 너무 사랑해. 근데 이 여자 엄마가 보통 엄마가 아니야. 그러면서 그 여자를 갖다가 딱 만나가지고 자, 얼마면 돼요? 뭐 이렇게 드라마 찍는 거예요? <laughs> 얼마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사모님 저희 이런 거 안 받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남자 찾아가가지고 그 누구씨 혁진 씨, 아이 우리 집 부자 아니니까 <laughs> 뭐 누구씨 병기 씨 그러면서 우리 다시는 그 만나지 않기로 해요. 그 병기 씨하고 저하고는 가는 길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우리 앞으로 만나지 마요. 그러면서 휙 돌아가면서 눈물이 막 흐르는 거야. 왜냐하면 나도 병기 씨 좋아했거든. 사람이 부잣집 아들인데 착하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나도 나지만 병기 씨가 아주 그냥 큰일이 날 것 같아. 엄마랑 사이가 벌어질 것 같아. 그러면서 휙 돌아가면서 우리 다시는 만나지 마요. <laughs> 그러면서 앞으로 이 세상에서는 만나지 마요. 뭐 이런 거 아니었겠는가? 근데 김병기 의원이 그랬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딱 듣는데 막내가 어떤 느낌이 싸게 들었냐면 혹시 의원님이 내 PC를 봤나? 왜냐하면 텔레그램이 PC에도 연동되잖아요. 저는 뭐 PC를 잘 워낙 기계치니까 카톡은 제 PC, 그 PC에 있는데 그런데 텔레그램은 안 되거든요. 뭐 텔레그램도 되겠지. 카톡이랑 똑같이. 혹시 의원님이 내 그 텔레그램을 봤나? 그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했을 거 아니에요. 6명이서 맞돌이들끼리. <laughs> 맞돌이 1번이 맞돌이 6번한테 야, 혹시 네가 찔렀냐? 아니면 그 맞돌이들끼리 이제 지금 잘린 다음에 여의도에 있는 뭐 맛집에서 <laughs> 모였겠죠. 모여가지고 야, 네가 그 불었냐? 야, 네가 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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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 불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막내가 조금 느낌이 쎄했대요. 왜 쎄했느냐? 혹시 의원님이 내 PC를 몰래 봤나? 작년 12월에 해고 통보를 받았을 때. 그런데 올해 10월인가 11월인가에 아, 의원님이 내 텔레그램 계정을 탈취해 갔구나 라고 하는 거를 인식을 했대요. 어떻게 인식했는지는 그 보좌관이 이야기를 안 했어. 그런데 확인을 했대요. 어떻게 확인을 갖다가 했느냐? 그 김병기 의원이 12월 25일에 페이스북에다가 여의도 맞돌이를 고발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증거자료입니다 그러면서 텔레그램 캡처된 화면을 쭈루룩 다 그 오픈을 갖다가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지금도 막 떠 있어요. 한번 저기 그 뭐야 김병기 의원 페이스북 들어가가지고 한번 보세요. 쭉 봤는데 이거 저거 그 뺏겼구나. 그 내 그 텔레그램 계정이 탈취가 됐는데 누구 텔레그램 계정이 탈취가 됐느냐? 여의도 맞돌이가 넘버 1부터 넘버 6까지 있는데 넘버 6가 막내겠죠. 넘버 1이 제일 그 형님이고 내가 넘버 6인데 내게 털렸구나. 이걸 갖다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김병기 의원 참 생각이 없으셔. 제가 봤을 때 사모님도 생각이 없는데 김병기 의원도 생각이 없어. 왜냐하면 텔레그램 화면을 증거 자료라고 오픈을 했는데 이렇게 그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걸 딱 보면 여기 뭐 예컨대 뭐 예를 들어서 뭐 카톡이다 이런 걸 쭉 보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 이거 하면 또 이게 그 여기에 딱 하면 이게 그러겠네. 대화방을 딱 보면 왼쪽이 누굽니까? 왼쪽이 단톡방 같은 걸 보면 왼쪽이 그 뭐야 다른 사람들이고 오른쪽이 나잖아요. 오른쪽이 나. 그런데 보니까 그 텔레그램 화면에 왼쪽이 5명이고 오른쪽이 난데 그 나로 지목된 그러니까 핸드폰 화면으로만 보면은 오른쪽이 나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오른쪽이 그 나인 사람이 그 맞돌이 넘버 1부터 넘버 6 중에 한 명이잖아요. 나머지 5명은 다 왼쪽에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오른쪽에 제가 조금 전에 뭐 이야기한 거 지금 뭐 제 친구하고 제가 카톡한 걸 쭉 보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냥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웃음 웃음을 갖다가 그냥 제 친구하고 카톡하면서 그러면은 그냥 카톡 그 웃음 웃음 한 게 이게 제가 한 겁니까? 누가 한 겁니까? 제가 한 거라고 하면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 그 텔레그램 화면을 딱 본 순간 저거 내 화면이네. 그러면서 아, 내게 털렸구나. 나머지 5명은 맞돌이 1부터 맞돌이 5까지는 다 왼쪽에 있으니까 털린 게 바로 내 거였구나. 이 생각을 했다라고 하면서 확인을 갖다 한 거예요. 근데 이상한 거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 핸드폰 화면이 아이폰하고 갤럭시가 다르대요. 그런데 그 보좌관은 막내 직원은 막내는 핸드폰을 뭘 쓰느냐 이런 걸 쓴대요. 이게 뭡니까? 이게 갤럭시란 말이에요. 갤럭시인데 저는 폴드인데 저는 이렇게 접히는 폴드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화면이 커야 돼. 그런데 그 요렇게 <laughs> 접히는 화면도 있지 않습니까? 뭐지? 여자들 이렇게 막 이렇게 두드리는 거 그거하고 비슷한 요만한 사이즈. 그러니까 그 뭐야 막내 직원의 핸드폰은 그 요렇게 접히는 <laughs> 그 갤럭시인데 화면을 보니까 아이폰이래, 아이폰. 그러면서 이 그 직원이 느낌이 싸게 온 게 뭐냐면은 작년 12월 5일에, 2024년 12월 5일에 사모님이 핸드폰을 갤럭시에서 아이폰으로 변경했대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저보다도 더 연세가 높으시니까 뭐 저나 마찬가지로 핸드폰에 대해서 그렇게 잘 그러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제는 막 이런 거 옮기는 거 막 머리 아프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 시키고 그러는데 사모님이 의원실로 딱 와가지고 어이 막내 일로 와봐 그러면서 나 핸드폰 그래도 고급지게 아이폰으로 바꿨거든. 왜냐하면 아이폰으로 바꿔야 좀 신세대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아이폰 한번 써보기로 했어. 그래가지고 아이폰 바꿨는데 내가 도대체 머리가 아파가지고 잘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이것 좀 해줘 라고 하면서 앱 깔고 뭐하고 뭐하고 다운받고 하는 거를 그 막내가 다 해줬대요. 근데 느낌이 싸한 게 그러다가 뭐 잠깐 자리를 비웠대요. 뭐 화장실 갔나 아니면 커피를 타러 갔나 뭐 그러면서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그런데 자기 핸드폰도 켜져 있고 사모님 새로 산 아이폰도 이렇게 켜져 있고 그러면서 뭐 이거 막 하고 있었는데 그때 사모님이 내 그 아이디란 이런 것들을 비번이나 이런 것들을 훔쳐간 거 아닌가? 내 계정으로 로그인했던 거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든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싸했는데 어쨌든 어떤 방법으로 내 계정이 탈취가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탈취가 된 것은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나의 동의를 얻지 않고 탈취가 된 거니까 이거는 위법한 거다. 그런데 이거를 김병기 의원도 뭐 알았겠죠. 뭐 사모님이 이걸 갖다가 그래가지고 이랬겠죠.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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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내가 막내 그 핸드폰 이렇게 싹 해가지고 텔레그램 계정 같은 거 알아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어쨌든 그 탈취를 했어. 그러면서 얘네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보자 라고 해서 쫙 봤는데 그걸 보니까 12월 5일 날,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이 이거를 맞돌이들을 알았다라고 하는 게 12월 4일이 아니라 12월 5일 아닌가? 잘 모르겠습니다. 요걸로만 보면 12월 5일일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맞돌이들의 하는 행태를 갖다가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말이 안 되느냐? 첫 번째, 계엄을 어떻게 했다고요? 계엄을 희화화했다고. 두 번째, 구의원을, 그 구의원이 조지희도 있는데 그 조진희도 있는데 다른 여자 그 80몇 년생 그 구의원도 있더라고요. 그 뭐 구의원 막 이렇게 사진 몰래 몰래 찍고 지들끼리 낄낄낄 거렸고, 그 다음에 김병기 의원이 절대로 참을 수 없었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 와이프를 제가 그 김병기 의원 사모님 찾아봤더니 어우 상당히 미인이시더라고요.
한번 찾아보세요. 구글 같은데 딱 이름 치면요. 김병기 의원님 사모님 사진, 결혼식 때 사진, 막 젊었을 때 사진 나오는데 어우, 김병기 의원도 훈남이더만 잘생겼어요. 그 김병기 의원 키도 커요. 한 180 가까이 돼. 사모님은 상당한 미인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애지중지, 애지중지란 말씀은 좀 그런가. 어쨌든 애지중지한 우리 마누라를, 우리 집사람을, 사모님을, 쟤네들한테는 사모님인데 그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사모총장이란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 텔레그램 자기들 맞돌이 단톡방에서, 그 단체 비밀방에서, 맞돌이들의 텔레그램 비밀방에서 우리 마누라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사모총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심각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집사람을 뭐라고 일컬었느냐? 이거는 저 같아도 좀 빡치긴 <laughs> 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맞돌이들이 감히 어디서 우리 집사람 보고 동작구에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동작구에 김건희라고 해. <laughs> 그러면 좀 열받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맞돌이들이 잘못했어. 제가 봤을 때. 왜 그랬디야. 그냥 사모총장까지는 뭐 그렇다고 쳐. 그런데 어떻게 자기가 모시고 있는 의원님의 사모님을 동작구 그 김건희라고 할 수 있냐고. 이거는 빨리 사과하세요. 이거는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이 열이 팍 받아가지고 내가 이것들을, 내가 얘네들하고 모든 것들을 다 공유했는데 참다 참다 참다가 며칠 날 불었다고 그랬습니까? 까먹었네. 12월 9일 날. 12월 9일 날, 야, 니네들 들어와. 그러면서 니네들 맞돌이지. <laughs> 그러면서 니네들 우리 마누라 보고 김건희라고 그랬니? <laughs> 그러면서 동작구 김건희라고 그랬니? 나가라. 우리 앞으로는 보지 말자. 우리의 인연은 여기서 끝이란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딱 드는데, 근데 그 보좌관들이 왜 사모님을 동작구 김건희라고 했겠습니까? 그 막내가 뭐라고 인터뷰를 갖다가 했냐면 사모님이 시도 때도 없이 <laughs> 전화를 한대요. 밤에도 하고 낮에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전화해가지고 지시를 하는데 그 지시가 뭐 공적인 지시를 해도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사모님이 뭐 공인입니까? 공인의 마누라지. 그러니까 사모님이 공적 지시를 해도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사적 지시를 하는 거예요. 사적 지시를. 그것도 시도 때도 없이 밤낮 없이. 그러니까 현타가 딱 왔대. 아, 씨, 내가 국회의원실에 들어왔는데 김병기 의원 이제 뭐 재선에 이제 3선까지 되셨는데 그러면 내가 국가를 위해서 뭔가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맨날 나한테 주어지는 임무가 사모님이야. 사모님이 뭐 저녁에 전화해가지고 내일 빵 좀 사놓으세요. 뭐 내일 뭐 병원 갑니다. 뭐 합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자꾸 하니까 현타 와가지고 내가 사모님을 위해서 국회에 들어왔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이거는 사모가 아니고 사무총장이네. 이거는 완전히 뭐 김건희 뺨치네. 뭐 이런 이야기 했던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김병기 의원님은 원내대표는 그 뭐 다른 사람을 갖다 욕하기 전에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스스로 반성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거는 심각해요. 왜 심각하느냐? 이걸 오픈하는 순간 김병기 의원은 끝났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통신비밀보호법이 있어요. 통신비밀보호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누구든지 우편물의 검열, 전기통신의 감청, 통신사실 확인 자료의 제공을 하거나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거나 청취하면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김병기 의원과 김병기 의원의 사모님이 이렇게 맞돌이들의 비밀 대화방을 엿본 건 뭐가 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우편물 검열에 포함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감청은 아니죠. 그러니까 도청은 아니죠. 그 다음에 뭐 공개되지 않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한 것도 아니고 청취한 것도 아니지만 문자 이렇게 보는 거는요, 이거는 그 검열한 거랑 뭐가 다르겠습니까? 우편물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물론 이제 기소라면 이게 무슨 우편물이냐, 이건 비밀 대화방이고 이건 핸드폰에서 문자 왔다 갔다 한 거다, 이런 식으로 강변하면서 이게 통신비밀보호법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나는 그 구멍으로 빠져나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김병기 의원님이 야이씨 정혁진 변호사 그 뭐 어리버리한데 그래도 한번 써보자. 왜 써보겠습니까? 저를 왜 쓰겠습니까? 싸니까. 싼 맛에 한번 정혁진 써보자. 그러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의원님 제가 최대한 막아보겠습니다. 어떻게 막을까요? 이거는 우편물의 검열 아닙니다. 우편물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전기통신인데 감청 아닙니다. 그 다음에 뭐 녹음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청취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무죄입니다. 이렇게 저는 주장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우편물 검열에 포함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만약에 통신비밀보호법이 인정이 돼서 유죄가 되면 김병기 의원은 끝나는 거예요. 왜 끝나느냐? 통신비밀보호법 제가 말씀드린 거는 3조인데 벌칙은 16조거든요. 이 3조를 위반하는 행위를 하면 16조에 따랐을 때 1년 이상 징역이나 10년 이하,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끝.
이게 왜 무서운 거냐면, 아이 뭐 그러면 뭐 10년 이하야? 그러면 뭐 대개 뭐 한 2년 정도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본 거 가지고 뭐 얼마나 하겠어. 뭐 징역 뭐 검찰에서 뭐 한 1년이나 2년 뭐 구형하겠지. 그럼 선고는 뭐 징역 6개월에 뭐 집행유예 뭐 한 뭐 1년 뭐 이 정도 떨어지겠지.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 않아? 뭐 이렇게 하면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사람한테는 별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 구속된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 김병기 의원한테는 대단한 게 이게 벌금형이 없단 말이에요. 통신비밀보호법은요, 이 규정은 3조 위반은 벌금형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실형이다. 무조건 실형이면 어떻게 된다? 아까 이야기한 조진희 씨와 마찬가지로 피선거권이 박탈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국회의원직 날아간다. 그럼 어떻게 된다? 사선 의원 못한다. 이거 만약에 공수처든 뭐 공수처 이게 대상이 되나 모르겠고 어쨌든 뭐 경찰이든 뭐든 해가지고 이제 그 뭐야 수사가 이루어지고 기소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김병기 의원은 질질 끌 거예요. 질질. 그런데 1심에서 이런 빼박 증거가 있는데 또 무죄가 나올래나? 뭐 무죄 나올 수도 있지. <laughs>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요. 뭐 질질 끌면은 이번 임기 22대 임기 4년은 다 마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뭐 아직 절반도 안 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뭐 이게 만약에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 나오면 그때부터는요. 이거는 피선거권 박탈이에요. 뭐 사면 받으면 된다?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피선거권 박탈되는 순간 배지 떨어지는 거고 사면복권 받을 때까지는 피선거권이 없고 사면복권 받을 때라도 떨어진 배지는 새로운 선거 때까지는 못 붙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요. 진짜 진짜 어리석은 거예요. 아, 뭐 이거 뭐 그 뭐 뭐죠? 뭐 제가 김영란법도 이야기했고 뭣도 이야기했고 막 이렇게 문제가 많다 이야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은 벌금형 맞으면 되거든요. 벌금형만 맞으면 되는데 공직선거법 위반죄가 아니니까. 그런데 통신비밀보호법은 벌금형이 없단 말이에요. 실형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김병기 의원은 그 뭐 큰일 난 거 아닌가 개인적으로. 물론 야, 네가 몰라서 그렇지 다 방법이 있어. 네가 뭘 안다고 그러면 아 뭐 알겠습니다. 뭐 제가 뭘 알겠습니까? 이러면서 넘어갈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 간단치 않다는 생각이 들고 이런 것들은 결국은 뭐다? 자업자득이다. 왜 자업자득입니까? 아 이렇게 그 뭐야 와이프가 법인카드 막 쓰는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 제대로 제어 이게 뭐 얼마나 된다고. 물론 이제 뭐 몇백만 원 되니까 작은 돈은 아니라고 할 수 있을진 몰라도 그래도 아 지금 3선 의원이면 4선 의원, 5선 의원 바라보면 뭐 국회의장도 뭐 이렇게 바라보고 뭐 그런 거 아닌가? 그런데 이걸 갖다가 법인카드랑 바꿉니까? 그 다음에 대응할 때도 너무너무 미숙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문제가 많다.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하고 최소한 원내대표는 제 생각에는 진짜 2026년에는 더 이상 김병기 의원은 원내대표가 아니지 않을까. 2025년이 끝나기 전에 아마 거취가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네, 오늘 그래가지고 노느니 뭐 하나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저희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제가 내일은 방송 안 합니다. 이제 일요일 날은 주일 날은 제가 방송 안 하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